뉴질랜드에서 이혼 시 오십 대 오십오로 보유 재산을 나누는 현행 법안이 개정됩니다. 보리스 존슨 전 외무장관이 오늘 제칠십칠 대 영국 총리에 공식 취임합니다. 독도 영공을 두 차례 침범한 러시아 조기 경보 통제기에 대해 한국 전투기가 삼백육십여 발의 경고 사격을 했습니다. 이상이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이혼할 경우 보유 재산을 간단하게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누는 현행 법안에 대해 여러 모순점이 많다고 지적하며 이에 대한 대대적인 법 개정이 준비 중입니다. 결혼 전 집을 소유하고 있던 사람이 이혼을 할 경우 그 집에 대한 소유권을 인정하도록 하는 내용을 포함하여 재산의 분리의 경우 결혼 이후 시점에서의 기여도만을 산정하도록 합니다. 또한 이혼 또는 결별 시점 이후의 경제적 또는 재산 증식에 대해서는 나누지 않도록 하는 내용도 제안됐습니다. 그러나 자녀를 주로 돌보는 사람에게 안정이 되는 시점까지 약간의 혜택이 더 주어지도록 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법률자문위원회는 백여 가지의 제안들을 고려하여 현 시대에 맞는 새로운 내용의 이혼 시 재산 분할에 대한 법안을 준비 중이며 정부는 준비가 되는 대로 금년 안에 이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와이카토 타이우니 마오리 부족재단은 앞으로 이십오 년 정도에 뉴질랜드를 방문한 사람들의 수가 두 배로 늘어날 것에 대비해 공항 내에 또 다른 호텔을 지을 계획입니다. 새로이 계속 계획되는 호텔은 오 성급 호텔로 날로 성장하는 와카토 타이누이의 네 번째 호텔이 되며 또 여러 가지 공항 개발 사업들 중 하나로 뽑힙니다. 재단 관련 대표는 현재 자신들이 보유하고 있는 호텔들의 투숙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어 중요한 수입 창출원이라고 말하며 늘어나는 관광객에 대비해 호텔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 공항은 십 년 이내에 제이의 활주로 완공을 포함한 화물 터미널 확장과 인근 도로망 구축 등 이천사십사 년 사천만 명의 이용객들을 대비해 여덟 개 사업을 구상 추진 중이며 이번 공항 내 호텔 사업도 그중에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십육 세부터 선거권을 부여하도록 하는 캠페인이 진행 중입니다. Make It sixteen Movement라는 이름의 캠페인은 십육 세가 되면 여러 가지 성인으로서의 대우가 허용 또는 인정되는데 선거권만은 인정되지 않는지 의문을 제기하며 이에 대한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십육 세가 되면서 법적으로 운전을 할 수 있으며 학교를 떠나 취업을 할 수 있지만 선거권만은 허용되지 않고 있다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십사 년이 되어가는 Make It sixteen Movement 캠페인의 관계자는 뉴질랜드에서 십육 세와 십칠 세 연령대로부터 인권의 기본권들 중 하나인 선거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며 진정한 민주주의를 위해서는 십육 세 이상부터 선거권이 주어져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북섬의 베이 오브 플렌티 시청이 골칫덩어리인 잡초와의 전쟁을 선언했습니다. 문제의 잡초는 일명 고스로 널리 알려진 가시 금작화라는 노란 꽃이 피는 외래식물입니다. 뉴질랜드 전역에 퍼진 날카로운 가시가 달린 이 잡초는 끈질긴 생명력으로 인해 농지나 산에 한번 퍼지기 시작하면 제거가 쉽지 않습니다. 최근 베이 오브 플렌티 시청은 로투로아 테아라와 호수 지역과 이어진 수로 주변에서 대대적인 고스 제거 작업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이는 고스가 공기 중에 질소를 빨아들인 후 이를 다시 강과 호수로 방출하는 바람에 조류 번식을 활성화시켜 수질에까지 큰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시청은 환경부와 함께 로투로아 호수 지역의 수질 개선을 위해 일억 사천만 달러의 예산을 책정한 바 있습니다. 개선 작업의 일환으로 시청은 타야로와 로열 농장의 칠십 헥타르 지역에서 고스를 제거하고 대신 꿀 생산이 가능한 마누카를 심을 예정입니다. 이번 작업이 완료되면 로투로아 호수 지역에서는 첫 번째로 이루어지는 대규모의 마누카 식목 사업이 됩니다. 칠월 이십삼일인 어제 아침 일곱 시 이십 분경에 웰링턴 항구에 평소에 보기 드문 진귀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주인공은 수컷으로 알려진 얼룩무늬 물범으로 오리엔탈 베이의 프레이그버그 풀 인근에 등장해 이를 발견한 주민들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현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진을 찍으면서 물범을 지켜봤는데 자연보존부에서는 즉시 직원을 파견해 사람들이나 반려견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조치했습니다.
물범은 통상 남극이나 남극과 가까운 남빙양에 서식하며 뉴질랜드의 아남극 제도인 오클랜드나 캠벨 섬에도 있지만 종종 뉴질랜드 본토까지 찾아오곤 합니다. 다 자란 성체는 무게가 삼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나가는 물범은 커다란 앞발키와 불균형적인 큰 머리, 그리고 무늬 등으로 물개와는 쉽게 구별되는데 이빨들도 크고 매우 날카롭습니다. 자연보존부 관계자는 물범은 쉬고 있는 자세에서도 위협을 느끼면 순식간에 공격 자세로 바뀔 수 있어 아동을 포함해 사람들은 물론 반려견들에게도 위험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질병의 감염 우려도 있으므로 최소한 이십 미터 이상의 충분한 거리를 유지하고 물건을 던지거나 큰 소리로 물범의 휴식을 방해하지 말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물범은 해양포유류 보호법에 따라 보호받는데 위해를 가했을 경우 이 년까지의 징역형이나 최대 이십오만 달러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한 건물 철거 현장에서 땅에 묻혀있던 인간의 치아가 천여 개 이상이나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한바탕 오싹한 광경이 벌어졌던 곳은 지난 오월 이십칠일 남섬 최남단 도시인 인버카길 시내의 한 공사장이었습니다. 당시 이곳에서는 인버카길 면허재단이 짓는 호텔을 위해 오래된 건물의 철거 작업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당시 치아를 발견한 굴삭기 기사는 즉시 작업을 중지하고 고고학자에게 연락했는데 조사 결과 이곳에서는 지난 천구백오십 년과 육십 년대까지 치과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사에 나선 역사문화재단의 고고학자는 발견된 치아들이 천구백 년대 이전의 것이 아니라면서 해당 치과에서 건물 뒤편에 이를 묻었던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 학자는 당시에도 일반적으로 치과들에서는 치아를 쓰레기통에 버렸다면서 이번과 같은 일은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에 발견된 치아들 주위에서는 수은도 발견돼 치아들과 함께 주변의 흙들도 오염 처리 기준에 따라 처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만약 각종 곤충들로 식품을 만든다면 뉴질랜드인들은 질겅질겅 씹는 것보다는 아삭아삭 깨물어 먹기를 더 바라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국립연구학회가 전국의 천삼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응답자들은 만약 곤충식품을 선택할 수 있다면 마누카 딱정벌레나 후후 유충보다는 메뚜기나 귀뚜라미, 애벌레를 더 선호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편 설문 참여자들 중 육십 퍼센트는 뉴질랜드 목장에서 제공되는 육류보다 곤충식품을 먹는 것이 친환경적이고 지속 가능한 일이라는 점에도 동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연구기관인 애그리서치의 한 전문가는 뉴질랜드에서 곤충식품이 가능성이 많다면서 다만 단순한 육류의 대체제로서가 아닌 분명히 새로운 분야의 식품으로 시장에 내놓아야만 상업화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스는 뉴질랜드 헤럴드 티비엔지 스터프 뉴스업에서 간추렸으며 그 밖의 뉴스는 케이비에스와 펜앤드마켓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칠백구십삼 원 구십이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일 원 팔십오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팔십오 원 구십구 전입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오크랜드 오늘은 맑은 날씨를 보이겠으나 약간의 비도 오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십육 도로 예상됩니다. 목요일인 내일은 저녁 때까지 맑은 날씨를 보인 후 비가 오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구 도, 낮 최고 기온은 십육 도로 오늘과 같겠습니다. 지금까지 임명숙 한우성이었습니다.